비거리가 갑자기 줄거나 늘지 않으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나요? 열의 아홉은 힘을 더 주고 쳐보거나 스윙을 고치고 장비까지 바꿔봅니다. 하지만 대부분 변하지 않죠. 저도 그랬습니다. 많은 골퍼들이 비거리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을 임팩트라고 생각하지만 임팩트를 안정적으로 만들려면 스윙의 첫 시작, 바로 테이크어웨이가 잡혀야 합니다.
That the takeaway is very important just because how you start the swing can directly affect how your body moves in the backswing, how you position the club, all sorts of stuff. Kind of like a domino effect.
테이크어웨이는 어드레스 후 처음 클럽을 들어올리는 구간인데요. 투어 프로 선수들 대부분은 테이크어웨이 중 피투 구간에서 클럽 헤드가 손과 일직선 또는 약간 바깥쪽에 위치하도록 만듭니다. 이때 클럽 페이스는 척추 각도와 평행하게 살짝 닫힌 상태를 유지하죠. 이 정렬은 어깨 회전과 손목 힌지의 조합으로 만들어집니다.
Turn and a hinge. So I practice hinge, turn, hinge, turn, and I want to combine those two until my club gets to parallel. And there you have it. I have a club that is in line with my hands. You'll see my, haven't, my hands haven't traveled that far as well, okay? And that club's already at parallel to the ground.
반면 아마추어들의 흔한 실수는 팔로만 시작하거나 손목을 과도하게 돌리거나 클럽을 안쪽으로 잡아당기거나 몸은 회전하지 않은 채 팔만 들어올리는 경우입니다.
어, 지금도 보면 오른팔이 좀 빨리 접히죠? 그래서 요 삼각형이 여기까지 쭉 어, 팔을 미시는 게 아니고 요 삼각형을 가요. 요렇게. 그렇죠? 어깨, 요 꼭 어깨를 같이 쓰셔야 돼요. 회전, 그렇죠. 여기서 오른팔 접어서 탁 하고 스윙 이렇게 돼야 돼요. 같이 같이 여기까지 왔죠.
어,
코킹해서 탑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리고
제가 같이 안 가는 거는 어떻게 가는 거예요, 같이? 아, 여기가 더 아, 네.
여기 벌어져요. 이 팔을 너무 빨리 접어버리시거든요.
아, 아, 네.
이렇게 더 버, 접어버리면서 이미 낮아져요.
음,
여기서 회원님이 이미 어깨 회전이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top을 더 가려고 그러면 몸 뒤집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여기가 열린다고 느껴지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상체 삼각형이 시작할 때 같이 회전. 허리 움직이셔도 돼요. 여기 여셔도 돼요.
음, 음, 네.
하나. 여기까지 와야 돼요. Top. 그리고 올라가면 테이크백 하면서 어깨를 썼잖아요.
음,
팔 자체가 올라가는 거예요.
음,
이거를 지금 회원님은 올릴게요 하면은 이렇게 몸을 올리려고 하시는데 어깨가 회전이 안 돼서 가동 범위가 안 나오는 거고, 이거는 무조건 회전. 하나, 둘.
음,
하나, 둘, 셋 하고 top 이렇게 올라가면 끝이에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두 가지 실전 드릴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드릴은 스틱을 잡고 손목이 과도하게 움직이는지 확인하고 클럽이 손보다 앞서 있도록 하는 것을 느끼는 데 필요한 드릴입니다.
With the extension kind of right up against your side here, you'll see that if you use your wrist, and if I use that my wrist to get the club head behind the hands, that extension stays against your side. So you want to actually feel a pressure of that stick pressing against your side, okay, as you turn. So it'll be more like this.
두 번째는 벽을 활용한 드릴인데요. 손이 클럽 헤드보다 먼저 벽에 닿도록 유도해 회전 부족이나 손목 남용을 방지합니다. 정리하자면 어깨 회전으로 시작하고 손목은 부드럽게 힌지하되 과도한 회전은 억제, 클럽 페이스는 척추 각도와 평행하게 유지하세요. 이 원리로 하루 삼십 분만 연습해도 방향성, 임팩트, 비거리까지 눈에 띄게 향상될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더 많은 실전 팁이 궁금하시다면 제 채널의 또 다른 영상도 확인해 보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좋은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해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